오늘 우리가 읽어가는 에스겔서 4장에 있는 말씀은 예루살렘이 어떻게 패망할 것인가를 하나님께서 보여주시는 내용입니다. 어제 말씀을 드렸던 것처럼 에스겔은 여호야긴 왕과 함께 바벨론 포로민 가운데 있을 때에 하나님께서 그를 불러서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게 하십니다. 앞으로 얼마의 시간이 지나지 않아서 예루살렘에 큰 패망이 다가올 것을 하나님께서 말씀해 주시는 겁니다. 그런데 그것을 말씀으로만 하시는 것이 아니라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나의 징조가 되도록 실제적으로 하나의 상징물처럼 만들게 하심으로써 그 사건을 말씀해 주셨어요. 그 내용이 1절로부터 3절에 보면은 예루살렘의 포위가 있게 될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선지자 에스겔에게 토판을 가져다가 그 토판 위에다가 예루살렘을 그리라고 말씀합니다. 그리고 그린 그 예루살렘 성읍을 에워싸도록 하세요. 그리고 그 조그만 상징물로 만든 그것에다가 사다리를 세우고 흙으로 언덕을 쌓아라 이렇게 말씀합니다. 진을 치고 거기를 향해서 공성퇴를 둘러싸라, 이렇게 둘러세우라 이렇게 말씀합니다. 이 공성퇴라고 하는 것은 예전에 고대 전쟁이 있을 때 그 상대방의 적진을 무너뜨릴 때 쓰려고 하는 그런 무기를 말합니다. 그 공성퇴를 둘러 세우라고 이야기하고 철판을 가져다가 선지자 에스겔과 그 만든 상징물 사이를 철벽을 삼아라. 그리고 성을 포위하는 것처럼 에워싸도록 하나님께서 명령을 내리십니다. 이것은 훗날에 어떻게 이 예루살렘이 패망할 것인가를 보여주는 예언의 내용이 됩니다. 바벨론 군사에 의해서 이 예루살렘이 포위 공격을 당하게 될 것이고 마침내 그 포위 공격으로부터 이 예루살렘이 패망하게 되는 그것을 하나의 상징물처럼 만들어서 그것을 행할 것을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 그 백성들을 떠나시게 되면서 결국 그러한 역사적인 아픔과 패망이 다가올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선지자 에스겔과 그리고 그 만든 상징물 사이에 철벽을 세우라고 말해서 단절을 분명하게 상징적으로 보여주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그 백성들의 죄악으로 인해서 그 백성과 단절되는 것을 보여주면서 하나님과의 단절된 그것이 결국 그들에게는 패망으로 다가올 것을 보여주고 있는 것이죠. 그래서 3절의 끝에 가서 보면요. 이것이 이스라엘 족속에게 징조가 되리라, 이렇게 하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우리가 선지서들을 읽어본 그런 경험을 비추어 보면요. 하나님께서 그 선지자들에게 말씀으로만 전달하게 하신 것이 아니라 때로는 행동들을 통해서 그 백성들에게 무엇인가를 보여주는 겁니다. 선지자가 이상한 행동을 하는 듯 보이지만 이상한 행동이 아니라 그 행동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그 백성들에게 무엇인가를 보여주려고 하는 의도가 있는 것이죠. 예루살렘이 패망된 사건이 587년 이때 패망이 됐고 에스겔이 이러한 계시를 받은 것이 약 593년 그가 소명을 받을 때에 이러한 말씀이 있었던 것으로 보이게 되면 불과 한 5년, 6년 이런 정도의 시간이 지나서 이렇게 보여준 상징적인 이 계시가 실제로 역사 속에서 이루어지게 되는 것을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그뿐만 아니라 선지자 에스겔에게 그가 행동하는 것을 통하여서도 그 백성들에게 있던 뜻을 전달하려고 하셨습니다. 4절 이하에 보면 어떤 말씀이 있냐면 그가 자는 것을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데 똑바로 자지 말고 좌편으로 우편으로 나누어서 잘 것을 말씀하십니다. 왼편으로 누워서 잘 때 390일 동안을 왼쪽으로 누워서 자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그 뜻은 뭐냐? 이스라엘 족속의 죄악된 그 횟수를 감당하게 될 것을 보여주시고자 하셨습니다. 5절 말씀에 한번 보시면은 내가 그들의 범죄한 횟수대로 네게 날수를 정하였나니 곧 390일이다 이렇게 말합니다. 너는 이렇게 이스라엘 족속의 죄악을 담당하라 이렇게 말씀하고 390일 동안에는 왼쪽으로만 누워서 자게 한 다음에 그때가 차고 나면 이제 오른쪽으로 40일을 누워서 자라 이렇게 말씀을 하십니다. 오른쪽으로 누워 자는 것은 유다 족속의 죄악을 담당할 것을 말씀하시는 것이었어요. 이에 대한 설명을 덧붙이지 않습니다. 그러나 6절 끝에 가서 보면은 하루를 1년이다 이렇게 말해서 390년, 40년 이렇게 표현하는 말씀으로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이게 과연 뭘 말할까? 어떤 경우에는 이 390년과 40년 더하면 약 430년이 되죠. 그래서 옛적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 나라에서 포로로 노예살이를 했던 그 시간들처럼 그들의 죄악을 이제 바벨론의 포로 가운데서 담당하게 될 것을 보여주는 것이다. 이렇게 생각하는 성경학자들도 있고, 또 하나는 북조 이스라엘 나라 같은 경우에 390년으로 잡은 것을 여로보암으로부터, 여로보암 제1세 처음 북조 이스라엘 나라가 갈라지고 난 다음으로부터 그들이 역사 가운데 지내다가 패망하게 되죠. 아수르 나라에서 패망하게 되고 마침내 그들이 고레스 왕이 등극할 때까지, 즉위할 때까지, 그래서 931년으로부터 538년 이렇게 해서 약 390여 년 정도 이렇게 보기도 합니다. 그리고 유다 같은 경우에는 이제 앞으로 5년, 6년 있고 난 다음에 유다 나라가 패망하고 나서 포로 생활 약 40여 년 정도 고레스 왕이 즉위해서 예루살렘으로 귀환하라고 하는 명령이 내려질 때까지 약 40여 년 이렇게 보는 견해도 있습니다. 이에 대한 구체적인 설명을 하나님께서는 해주지 않으셨어요. 다만 왼쪽으로는 390일 동안을 너는 누워서 자라. 그리고 오른편 쪽으로는 40일 동안 누워서 자라. 그래서 북이스라엘 나라의 죄악과 유다 나라의 죄악을 내가 담당하도록 해라. 이렇게 하나님께서 말씀을 하시게 됩니다. 그리고 그 에워싸는 날이 끝날 때까지 줄로 동여서 그가 몸을 움직이지 못하도록 할 것을 하나님께서 말씀을 하십니다. 이렇게 말씀하시면서 그가 먹을 양식에 대해서도 하나님이 말씀을 하세요. 그가 먹는 양식을 통해서 장차 유다 백성들이 하나님의 징계 가운데서 그들이 어떻게 살게 될 것인가 하는 것도 이 에스겔의 기이한 행동을 통해서 보여주고자 하셨습니다. 그래서 묶여있는 이 390일 동안 그가 먹는 양식이 무엇인가 말씀해 주고 있는데 그 내용을 한번 보시면은 9절입니다. 밀, 보리, 콩, 팥, 조, 귀리를 가져다가 한 그릇에 담고 390일 동안 왼쪽으로 눕는 날수입니다. 먹는데 하루에 23개씩을 때를 따라서 먹어라. 물도 6분의 1 힌씩을 되어서 때를 따라 마시라. 이렇게 말씀을 합니다.
식물을 20세겔씩 정도를 오늘날 환산하면 약 200g 정도 되는 그런 정도의 분량입니다. 그리고 그가 하루에 마시는 물은 6분의 1 힌인데 약 600ml 정도가 되는 그 물을 정한 대로 마시라고 하나님께서 말씀을 하시게 됩니다. 그리고 그 먹을 음식을 만들 때는 사람들이 보는 앞에서 인분, 사람의 배설물을 가지고 불을 피워서 구워 먹으라고 하나님께서 말씀을 하십니다. 그러나 이것이 구약의 의식법에 따라서 부정했기 때문에 하나님께 간척을 드리죠. 그랬더니 하나님께서 말씀하시기를 인분 대신에 쇠똥으로 이것을 구워서 너는 이렇게 먹으라고 말하는 겁니다. 조용히 에스겔 선지자 혼자서 그렇게 하는 의미가 아니라 그 백성들에게 보여주고자 하시는 것입니다. 이걸 통해서 보여주는 게 뭐냐면 이제 예루살렘에 있는 그 백성들, 남은 유다 백성들이 그들이 의지하는, 끝까지 의지할 수밖에 없는 것들을 하나님이 다 끊어버리시겠다는 것을 보여주는 겁니다. 애굽 나라의 도움을 청하고 다른 외세를 의존하는 그들의 완악한 마음에 대하여 하나님께서 그들을 벌하시고 그들이 끝까지 의존할 수 있는 건 뭡니까? 그들이 먹는 음식이죠. 잘 아는 바와 같이 약 6년 정도가 지난 다음에 이 바벨론 군사에 의해서 포위 공격을 당했을 때 이 예루살렘 성읍에 있는 모든 음식들을 다 먹게 되니까 음식을 공급받을 수가 없었던 것입니다. 그러니까 성 안에 있는 모든 것들을 다 먹어도 그들이 먹을 것들이 떨어지니까 심지어는 사람을 먹는, 사람을 잡아먹는 일들까지 생길 만큼 처참한 일이 이 예루살렘에 있게 된 것입니다. 사람이 살기 위해서 끝까지 의존할 수밖에 없는 것이 먹고 마시는 음식이죠. 이걸 공급받지 못한다면 사람은 제대로 살아갈 수가 없는 것입니다. 그들이 끝까지 버텼던 이유가 뭡니까? 하나님을 의존하지 않으려고 하였던 완악한 마음이었어요. 하나님께서는 계속 말씀을 선지자를 통해서 보여주셨죠. 내가 너희를 향한 나의 뜻은 너희가 굴복하는 것이다. 이방인의 압제 아래서 낮아짐을 그들에게 원하고 바라셨던 것입니다. 그런데 끊임없이 이 왕들은 하나님의 말씀을 거역하였어요. 그러니까 끝까지 버틸 만큼 버텼던 시간들이 지나게 되니까 결국 두 손 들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유다 나라가 마침내 패망을 하게 되고 바벨론으로 처참하게 끌려가게 되는 그 사건을 맞게 되었던 것이죠.
사람이 의지하고 바라보는 가장 궁극적인 것들조차도 하나님께서 이제 줄여서 먹지 못하게 하실 것을 이야기하신 겁니다. 왜 하나님 이것을 그 백성들에게 보여주셨을까요? 그것도 포로민들 가운데 있었죠. 바벨론에 있는 많은 사람들에게 에스겔의 기이한 행동을 통해서 그들에게 왜 이걸 보여주실까요? 하나님을 의지하는 것만이 유일한 살길임을 가르쳐 주고자 하셨던 것입니다. 하나님의 백성이 하나님을 떠나게 되고 하나님과 단절되는 순간 아무것도 할 수 없다는 것을 하나님은 이 사건을 통해서 분명하게 보여주신 것입니다. 또 한편으로는 뭘 말씀할까요? 5년, 6년 정도의 남은 시간은 어떤 시간일 수 있다는 겁니까? 하나님 앞에 돌이킬 수 있는 기회다라는 것을 보여주는 겁니다. 이제라도 이러한 하나님의 말씀 앞에서 겸손하게 자세를 낮추고 하나님이 하시는 말씀을 귀담아 듣는다면 그들이 회복되고 돌이킬 수 있는 기회가 여전히 남아있다는 것을 하나님 이걸 통해서 보여주셨습니다. 그런데 결과적으로 어떻게 됐습니까? 이렇게 말씀을 주셨음에도 불구하고 그들이 결국 돌이키지 않았던 것입니다. 그래서 먼저 포로로 끌려갔던 이 백성들은 훗날에 예루살렘의 패망 소식을 듣고서 기억했을 겁니다. 아, 그때 5년 전, 6년 전 에스겔이 보였던 그 모습이 바로 오늘 우리에게 이렇게 이루어지고 말았구나 하는 것을 깨닫게 되었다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이 말씀을 보면서 두 가지를 꼭 기억하면 좋겠어요. 하나님과 단절되는 것, 그분의 말씀을 떠나는 것, 그분의 품을 떠나는 것, 그것이 우리에게는 모든 불행의 시작이다 라는 것을 우리는 꼭 기억해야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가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고는 하나님 앞에서 우리가 제대로 살아갈 수 없는 그러한 사람들임을 꼭 기억해야 한다는 겁니다. 무엇을 하려고 애를 쓰든지 노력하든지 어떤 계획을 하든지 또 어떤 일들이 진행되는 모든 일들 중에 있을지라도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고 하나님의 도움을 바라보지 않는다면 그러한 모든 일들이 이루어질 수 없는 일임을 우리는 잘 배워야 하는 것입니다. 오늘 이 말씀을 보면서 하나님을 끝까지 신뢰하고 늘 하나님께 묻고 하나님의 마음을 헤아리는 자로 우리의 삶을 살아가기를 다짐하면서 그분의 은혜를 구하는 귀한 아침이 되기를 바랍니다. 하나님 아버지, 이 새벽 시간에도 저희들을 주께로 인도하셔서 하나님께 또 말씀을 들음으로 이 하루를 시작하게 해주셨음을 감사드립니다.
우리와 언제나 함께 하시기를 원하시는 하나님, 그것이 우리에게 참된 행복과 평안과 안식과 안전의 길임을 주께서 저희들에게 말씀해 주십니다. 주 안에 있을 때 우리에게 구원의 은혜를 끊임없이 경험할 수 있는 길이 열리고 주 안에 있을 때 참된 복이 있음을 언제나 기억하는 저희가 되게 하셔서 하나님을 떠나는 것, 죄악을 범하는 것을 하나님께서 결국 미워하시고 싫어하심을 깨닫게 하여 주셔서 늘 하나님 안에 거하는 삶을 살게 하시고 저희들이 무엇을 하든지 저희들 자신들이나 다른 것들을 의지하지 않고 언제나 하나님께 묻고 신뢰하며 믿음의 걸음을 걸어가는 저희들이 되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오늘도 은혜의 보좌 앞에 나와서 아버지의 긍휼과 자비와 은혜를 구하는 모든 이들을 주께서 용납하여 주시옵시고 하나님께서 은혜를 더하여 주셔서 오늘도 주와 동행하는 삶을 더욱 힘써 살아가는 복된 삶 되게 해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